비트코인 시황 분석, 다양한 정보까지. 비트코인은 역시 경제적 자유와 함께.
네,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입니다. 차트 교육 강의 첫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차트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다뤄보기 전에 암호화폐 시장에서 차트가 왜 중요하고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먼저 차트란 무엇일까요? 종목의 가격을 나타내는 그래프를 저희는 차트라고 합니다. 차트는 과연 단순히 위아래로 움직이는 그래프에 지나지 않은 것일까요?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이유가 뭘까요? 암호화폐의 미래 가치가 좋아서? 관련 산업이 성장해서? 아니면 아직 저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모두 아닙니다. 바로 사람들이 이 비트코인을 사고 팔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비트코인이 미래 가치를 조명받고 관련 산업이 성장하고 현재 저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더라도 아무도 비트코인을 사지 않는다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오르지 않습니다. 즉, 암호화폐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건 바로 사람이라는 이야기죠. 따라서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행동을 분석을 하는 것이 주가의 상승과 하락을 분석하는 가장 밀접한 근거를 제공하는 것이고, 시장 참여자들의 행동들은 모두 이 차트 안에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에 가뜩이나 주식보다 가치 분석의 여지가 적은 이 암호화폐는 본질적 가치보다 차트와 기술적 분석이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통상적으로 가치 분석에 대한 이야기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기술적 분석이란 게 도대체 뭐고 그 목적은 무엇일까요? 기술적 분석이란 위에서 설명드린 주요 가격 결정 요인들을 담고 있는 보조지표라든지 캔들, 거래량, 그리고 과거의 추세를 나타내주는 프랙탈, 패턴 등을 통해서 통계를 만들고 이에 기반해서 가격의 움직임에 대한 확률적 예측을 해나가는 과정입니다. 절대 기술적 분석의 100%와 무조건은 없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종목은 무조건 오른다, 내린다, 이 자리에서는 오른다, 내린다 라는 말을 해드리지도 않고 믿지도 않습니다. 법조인들이 수없이 많은 판례들을 머릿속에 넣고 법적 근거를 가지고 이 판단을 하는 것처럼 저 역시 지난 5년간 단 하루도 빠짐없이 암호화폐 시장의 차트를 보면서 머릿속에 넣은 이 통계들을 기술적 분석의 근거에 높은 승률을 보이는 혹은 높은 손익비를 보이는 이 타점을 찾아나가는 과정을 반복을 할 뿐이고, 이것이 다른 증권 상품과 암호화폐를 다르게 공부해야 하는 이유이자 투자와 트레이딩을 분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차트 분석은 역사는 되풀이된다는 기본 가정을 가지고 출발합니다. 수천억의 수익을 낸 우리나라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유명한 트레이더인 원효띠는 언제 거래를 하시나요? 라는 질문에 익숙한 자리가 오면 매매를 한다 라고 답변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 이런 자리에선 이런 패턴으로 움직였었지 라는 머릿속에 있는 오랜 차트 분석을 통한 결과물들이 실제 매매에서 발현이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어질 강의를 통해 정말 기초적인 부분부터 차트 안에 녹아있는 모든 것을 짚어보면서 저를 포함한 유명 트레이더들의 많은 노하우들을 가르쳐 드릴 거고, 차트와 시장을 바라보는 눈, 트레이딩에 접근하는 방식 모두 강의를 듣기 전과 확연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